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 치면 <laughs> 이 다음에는 빕스야, 빕스. 이거 이기면 빕스 10만원 상당의 빕스. 아, 애슐리로 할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당해버렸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당연히 뮤탈일 줄 알고. 진짜 진지하게 할까요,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지하게 할까요? 진지하게. 치킨은 확보입니다. 지더라도. 진지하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할 거예요, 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verlord 없고요. 드론 만났고. 야, 이 드론, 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방진 드론 이거. 아! 아, 드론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하냐고. 아, 무슨 드론 히드라냐고. 히드라도 아니고 말이야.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 아, 괜춘 괜춘. 오히려 좋아. 인구수 줄여줬어요. 괜춘 괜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긍정적으로 항상 뭐든지 긍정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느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꿋꿋하게 가는 거예요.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자꾸 까부네.
준비됐습니다.
필요하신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저 이거 필살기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방 이거 막기 쉽지 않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살기입니다, 필살기.
불 필요하신가요? 확
어디가 아프세요?
막아봐 이거.
확
이윤열 대 박성준 결승전 빌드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개시.
막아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GG! 아니 이렇게 째고 있으니까 못 이기지 내가. 아니 무슨 드론을 20마리 뽑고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이겨요 제가. 이걸 안 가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글링 하나도 안 뽑고 지금.
즉시 가겠습니다.
불질러버릴까요?
에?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아 진짜. 아니 드론을 20마리 300마리 뽑고 시작하는데 어떻게 이겨 내가. 드론을 이렇게 많이 뽑는데 이거 타이밍 러시 갈 수밖에 없. 계속 드론 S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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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이거 봐, 저글링 2마리로 그죠? 이러니까 내가 못 이기지. 끝났네. 필살기로 했고, 혹시 보고 계시면은 치킨 걸고 가능하거든요. 보고 계시면 치킨 걸고 한 번 더 가능하거든요. 들어왔다. 치킨. 오케이. 자, 치킨 걸 수 있습니다. 자, 치킨 걸고 도미노 피자. 지면 햄버거로 떨어져요. 자, 치킨까지 내려왔고요. 치킨 뺏어보자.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아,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치킨 사수 갈게요. 치킨 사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드론, 근데 솔직히 드론컨이 좋긴 합니다. 상대가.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드론컨이 좋긴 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벙커러시 갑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벙커러시 한번 해줘야지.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원형식님 2,000원 감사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사령관님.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유리해.
듣고 있습니다. 바로
핑클 유리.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유리한 거 맞나 근데?
전투 준비 완료.
유리한가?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맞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제가 갑니다.
다행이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Spire 느리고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안 보여주려고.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 무슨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독사 같아, 독사. 독사같이 터렛을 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섭게 말이야.
호출하신 분.
무섭게 게임을 하고 있어.
호출하신 분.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 한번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좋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발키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즉시 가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호출하신 분,
기꺼이 돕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기꺼이
어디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돕겠습니다.
아프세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탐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탐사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시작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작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5업 됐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전송 수신 중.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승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송 수신 중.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송 수신 중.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승원 보고드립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와우, 축하드립니다. 피자, yes, let's get it. 자, 도미노 피자 중에 <laughs> 뭘까요?
준비됐습니다.
잘하시네. 아, 이거는 인정. 블랙 슈림프요. 알겠습니다. 그 메일 주시면 메일로 카톡 그 코드 드릴게요. 그 메일 주소 아시나요? 아, 네.
호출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래, 그렇게. 아, 블랙 슈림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요일날 다시 와주세요. 네, 지지. 아, 잘하네. 잘하는데? 아, 야, 여기서, 아, 좀 드론 피해가 근데 적긴 했다. 아, 드론 피해가 거의 없었네. 벙커러시가 막 그렇게 막, 아, 근데 나쁘진 않은데, 상황이? 아, 여기서 업이 좀 늦었네요, 제가. 업이 좀 늦었고, 안삼하면서, 아, 요거를 빨리 갔구나. 애초에 울트라 저걸 파악했어야 되는데, 애초에. 발키리 간 게 좀 잘못이네, 어떻게 보면. 바로 뱃을 갔어야 됐는데, 네, 시간을 많이 주긴 했는데. 아, 네, 뮤타를 잘 쓰네요. 근데 저그가 뮤타를 잘 쓰는 저그네. 아, 여기 셋이, 아, 셋이를 체크했었어요. 이게 4가스 주면은 지거든요. 4가스 절대 주면 안 되는데, 셋이 언제 먹었냐? 아, 여기를 먹어가지고 여기를 몰랐네. 아, 여기에 성큰 셋이만 안 주면 되는데, 저그가 이제 4가스만 못 캐게 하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몰랐네. 예, 등장 밑이 어둡다 전략에 당해버렸네. 시야 확보도 좋고. 이제 올멀티죠, 저그. 아, 까비 까비.